그건 모르겠는데 거기 게 진짜 맛있어. 내가 봤을 때는 오빠 그 바지 안에 스타킹 같이 나와.
칫돌에매.
아, 날씨가 이상한가 봐. 내가 보는 게.
맛있다.
근데 다대기 먹기 전에 언니 먹었어?
아니?
다대기 먹기 전에 먹어. 내가 여기서 이거 먹고 친구랑 화해를 했다니까. 진짜 둘이 말없이 국밥 나올 때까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가 한 입 먹고. 근데 나도 수육을 안 먹으면 모르겠네. 그건 불어서 먹은 거 아니야?
나 왠지 어디서 본 것 같아, 이 모습. <laughs> 언젠지 모르겠는데 본 것 같아.
상에서 가보고 싶다.
우리가 끊겨서 봐서 그래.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내가 안 보이잖아.
나도 안 보여. 아이씨.
가자, 가자.
아.
약간 운빨인 것 같아, 이거.
맞아, 이거 운빨이야.
이제부터는 그냥. 동체 시력이 비슷하면은.
그치? 이거 계속 이러다 이거 엄청 안 끝날 때가 있어. 그리고 대박 나는 경우가 있지. 아!
아, 진짜.
입니다. 아, 근데 <laughs> 생각보다 안 아플 것 같아. 아.
<laughs> 왜 안 해?
이 사람 보소? 간다? <laughs> 진짜 올리지 마요.
야, 가만히 있기. 나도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있기.
나.
오케이.
응?
가만히 있기.
나 진짜 하지 마요.
왜?
아니, 진짜 내리거나 올리지 말라고.
그러면 안 박치기. 나도 가만히 있었는데.
그치, 가만히 있어.
나도 가만히 있어야 돼?
어, 가만히 있어야지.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한다? 하나, 둘. <laughs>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한다? 아씨, 진짜 세게 때리고 싶은데. 하나. 내가 다.
야, 뭐야?
너가 골라, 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할까, 여기 할까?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야, 이렇게 좋다, 이거 좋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잠깐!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하라고.
이렇게.
아. 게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니, 진짜로.
어, 어머, 오빠.
아, 근데 도어가 얇네.
야, 이렇게 해 먹을 때랑 그냥 먹는 게 다르네. 이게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아, 그냥 별로면 별로라고 말하면 되지. 왜 그걸 막.
미안해요.
근데 오빠도 약간.
어, 이거 안 맞았는데 넘어가는데?
맞았어!
야.
잘하지?
오. 자, 책임님 하나도 못 맞추고 계십니다. 하나 맞췄습니다. 자, 그에 반면에 저기 우리 주혜선임님 울주 완전 많이 맞췄습니다.
어, 뭐야?
아니, 책임님 먼저 넘어가요.
나 진짜 안 보여, 이제.
뭘 안 보여?
눈이 안 보인다.
<laughs> 눈이 안 보여. 아니, 지금 주혜 두 번째야.